전체 집합 U에 대하여 세 조건 PQR의 진리집합을 PQR이라고 하자. 자, 이거 세 개가 모두 참일 때 P가 Q가 참이 됩니다. 그러면은 P보다 Q가 크다는 거죠. 자, 그럼 not P에서 Q로 가는 것도 참입니다. P이거나 P가 아니거나, 이것은 전체 집합이기 때문에 이 둘을 합친 게 전체 집합이기 때문에 P이거나 P가 아니거나 이건 전체 집합이기 때문에 모두 Q라는 거는 바로 Q가 전체 집합이라는 거예요. 모두 참이 되려면 이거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제 not P이면은 또 R로도 가네요. 그러면은 not P보다는 R이 P의 여집합보다 R이 더 크니까 R은 뭐 한 이 정도까지 간다. 이 정도가 R이다. 이렇게 그려보면 됩니다. 이게 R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Q에서 Q가 전체 집합입니다. Q가 전체 집합입니다. 그러면 Q에서 R의 여집합을 빼면은 이만큼 남죠. R의 여집합을 요거를 빼니까 R이 되는 거. 이건 R이 되죠. 요걸 빼니까는 R이 나옵니다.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P에서 R을 빼면, P에서 R을 빼면 이거죠. P에서 R을 빼면은 있죠. 공집합이라고 보장할 수 없습니다. 공집합은 아닙니다. 니은은 틀렸습니다. 디귿은 Q에서 전체 집합에서 P를 빼면, 전체 집합 P를 빼면은 얼마큼 남아요? 전체 집합 P를 빼면 이 P 여집합 이만큼 남잖아요. 이거는 좀 P의 여집합은 R보다 작죠. 자, 이렇게 해석한다. 맞습니다. 니은만 틀렸습니다.